여러분들 바쁘신 와중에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우리 지나가는 시민 여러분들, 저희 고대의료원 노동조합의 기자회견에 잠시만 귀를 기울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고대의료원은 사학기관입니다. 사학기관은 학생을 가르치는 곳입니다. 이 사학기관에서 양심을 팔고 약속을 지키지 않는 교수들이 있다면 과연 학생들을 가르칠 수 있겠습니까? 고대의료원은 고려대학교에 소속돼 있는 의료원입니다. 물론 교수님들도 계시고 저희 교직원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고대의료원의 최근 상황은 굉장히 안 좋습니다. 먼저 노사 간의 약속, 신뢰, 합의사항을 깨뜨리고 있는 행정수장부의 농단입니다. 대한민국에 국정농단이 있다면 고대의료원은 행정농단이 판치고 있습니다. 노사가 합의사항을 행정부의 수장이 어기고 그걸 또 불통정하게 회유하고 있습니다. 저희 고대의료원 노동조합 비롯한 교직원은 6,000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 6,000명의 노동조건은 노동조합과 단체협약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노동조합과 고대의료원 대표는 노사 합의를 통해서 모든 것을 결정해야 합니다. 그런 결정사항을 번복한다면 이 6,000명의 직원들이 어떻게 의료원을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고대의료원은 비영리 법인입니다. 의료 수익을 나면 그 의료 수익을 직원들과 건물과 모든 곳에 투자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을 지켜주지 않고 있습니다. 고대의료원의 올해 의료 수익은 1천억에 다달합니다. 1조 원에 다달합니다. 작년도 8,900억, 올해는 아마 1조를 달성할 것 같습니다. 고대의료원은 베스트 병원을 주장하면서 뒤로는 신자유주의의 비명 아래 비정규직을 확산하고 정규직을 뽑지 않는 부당노동 행위도 자행하고 있습니다. 고대의료원은 환자를 치료하는 곳입니다. 환자를 치료하는 곳에 직원들의 임상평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간호사를 어떻게 상대평가할 수 있겠습니까?
간호사가 불안하게 근무한다면 환자 치료에 도움이 되겠습니까? 환자 치료는 간호사와 의사가 합니다. 이런 불안한 환경 속에서 내가 언제 잘릴지 모르는 인사제도 하에서 어떻게 환자를 올바르게 치료하겠습니까? 직원들의 고용과 안정을 위해서도 이 인사제도는 철폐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고대의료원은 근로기준법을 지키지 않는 병원입니다. 너무나 간단한 것도 지켜지지 않습니다. 고대의료는 과연 법의 사각지대입니까? 휴일날 근무를 하면 휴일 연장근무 가산수당도 지급하지 않습니다. 이 자체는 명백한 근로기준법 위반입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국경일날 개인 연차를 냅니다. 아니 어떻게 빨간 날, 근로의 의무가 없는 날 개인 연차를 낸단 말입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고대의료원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 가지 농단 사태를 저희가 강력히 해결하기 위해서 고대의료원은 이 고대의료원의 적폐 청산을 위해서 노동조합은 강력한 투쟁을 할 것을 여러분들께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